오백 일 코리안 라이브 하우스 함, 하옵니다.
아주 천천히
그럼 방종하고 쉬어. 늦게 일어나지 말고. 알았또. 뭐 이민을 가 이민은 달빛 오빠. 뭐 선이민. 안 떠드니 뭐하노? 혜연님 고마워요. 한떠두니 한떠두니 무슨 일이고 봉, 봉 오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인겨?
Luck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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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. 발에 덤벼줘. 꿈만 꼭 말 용기는 대단했었지.
와 대박.
뭐든 다
이렇게 뽀사를 넘은 적은 얼마나 대박.
잘할 수 있을 것만
오늘은 좀 안심이 되는군.
같아 보였어.
기분이가 좋다. 기분이가 좋다 좋다.
이거라나
콩 안 울어. 응, 기분이가 좋아.
뭐라나
응.
그저 순수해서 그랬겠지. 그때까지는
응, 오늘 안 울어.
점점 자라나는 내 키만큼 커져만 가는 고민들은 나를 자꾸 흔들어 마치 뭐야.
요새 맨날 울어갖고. 솔직히 오늘 키면서도 기운이 없었거든.
이럴 수
인정? 나 켰는데 기운 없었던 거 인정.
없어 말도 안 돼. 잘할 거야 넌
그냥 기분이 나아졌네.
네가 더 꿈꾸자 뛰어보자.
완전 인정.
Hey, I'm never gonna give up. 그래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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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down down
내 기분을 좌지우지하는.
down down down.
어떻게 생각하는데? 선빈 오빠 하위.
넌 잘할 수 있으니까 부디 걱정하지 마.
어, 좋아.
그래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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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ou're gonna make it. Oh baby you're gonna make it.
지방꼴 비니. 지방꼴 비니. 어떻게 생각하는데?
한 손에도 아주
응, 오늘 화장 진하게 안 했어.
어렸을 적 꿈에 했었지. 많은 사람들은
왜? 못생겼어?
쉽지 않을 거라고 말했어.
이상해?
누가 뭐래도 난 절대 의심치 않았지. 아무 걱정 없이 잘할 거라 믿었으니까.
괜찮아?
점점 자라나는 내 꿈만큼 커져만 가는 고민들은
대표님 당결.
나를 자꾸 흔들어 놓지 뭐야.
대표님 오셨다.
그래서 다시 한번 잘할 거야 넌 네가.
당결.
끝까지
오랜만에 오십니다, 대표님.
뛰어보자.
비니입니다. 요새 저기 편해져서 저기 화장도 덜하고 합니다. 추리닝 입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넌 잘할 수
예, 이제 막 이렇게 수수하게 합니다.
있으니까 우리
옛날에 맨날 힘줬는데 머리.
걱정하지 마.
맨날 옷이랑 막 화장에 힘줘가지고 막 빡.
그래 너
근데 이게 더 이뻐. 내 생각엔 말이야.
짙은 어둠의 끝에서 눈부시게 빛나는
뭐야? 오빠 선빈이야, 선빈이? 선, 비니도 칭찬해준대요.
바라고 바라던 순간이
오늘 버스 다 지났다 알았지. 완전 다행이다 알았지.
나에게
땡큐핀. 오늘은 안 온다 알았지.
다가와. 그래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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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
어? 뭐야 뭐야?
위로
뭐야 뭐야 뭐야?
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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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
케빈 야위.
넌 잘할 수
안돼. 내 의사도 좀 물어봐 줄래, 납치할 거면?
우리 걱정하지 마. 그래 너 너 너 너
안녕 케빈이.
너
안 울어. 예쁜 비니님 따랑해요. 따랑하는 놈이 많, 너무 많, 많겠지만 나만 따랑해줘요. 그거는 안 돼. 그거는 어쩔 수 없어. 안 울어. 내가 언제 울었다고 그래?
Baby, you're gonna make it.
대표님, 이제 비니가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. 어떻게 된 거고? 나 항상 열심히 했다 알았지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<clears throat> 어떻게 생각하는데? 우와! 복님! 우리 복님은 아무 말이 없을까? 어떻게 생각하는지. 우리 복님은 아이템 속 아무 말이 없을까? 봉춤 잘 출 때 무슨 드립이고. 이제 쉴까? 응?